안녕하십니까. 자, 146강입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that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뭐 관계사 했던 것보다도 더 좀 양이 많습니다. That이, that 파트가 해야 될 것이 그만큼 우리가 중요합니다. 자, 지금 가주 가목의 규칙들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주 가목 선생님 저 알아요. 그런데 이게 간단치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 볼게요. It is strange. strange 이상한이죠. 자, 일단 주어고요. 비동사고 strange. 여러분 비동사는 수학에서 말하면 equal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비동사 뜻 한번 외워볼까요? 일형식일 때 뭐라고 그랬죠? 오다 가다가 기본적으로 있고, 그 다음에 있다, 존재하다, 그죠? exist, 그죠? 그 다음에 이형식일 때 이다, 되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문장이 완벽한데 이 that이 있는데, 그럼 선생님, 앞에 공부한 것처럼 말이죠. 그럼 이 that 이하가 부사절인가요? 그게 아니고요. 얘는 가짜 주어고요. 영어는 주어가 긴 걸 싫어해서 이 that 이하 명접 that인데 명접입니다. 얘는 명접, 명접, 명접 that인데 이 전체가 원래 주어 자리에 있었던 건데 길어서 뒤로 빼는 거죠. 가짜 뜻없이 그냥 it을 써놓고, 그죠? 그래서 가주진주의 이 that은 주어 자리의 that절이 길어서 뒤로 뺀 경우입니다. 비동사는 원래 있었던 본동사입니다. 본동사. 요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강조구문의 it be that 또 배울 거거든요. 그거를 할 때 필요해서 이렇게 본동사라고 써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 명접 that은 주어 자리에 만약에 이 전체가 주어 자리에 왔다 그러면 that은 생략할 수 없는데요. 지금 이 뒤에 가주진주 사용된 거 있죠? 요거는 that은 당연히 생략될 수 있는 것 같죠. 그죠? 근데 이제 지금 언어는 사람들이 자꾸 불편한 걸 자꾸 없애고 생략하고 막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이 that은 생략은 아직 초기 단계로 좀 봅니다. 알겠죠? 어떤 데는 비문법적으로 좀 생략돼서 나올 때도 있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send는 send, sent, sent 이렇게 되죠. 자, 그 여자가 보내지 않았다. 이메일을 보내지 않았다. 그거 참 이상한데 이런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가주 가목은요. 가주 가목에서 항상 it을 써야 되는 거지. 요 it을 써야 되는 거지. it 대신에 that을 쓰거나 <clears throat> this나 there 이런 거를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알겠죠? 이런 것도 시험에서 물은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영어에서 it is 형용사가 나오고 that이 나오잖아요. 그럼요, 100% 그냥 가주진주구문입니다. 알겠어요? 가짜죠, 진짜 구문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 다음 요번에 이제 가목, 진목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주진주를 했으니까 가짜 목적어라는 건 뭐예요? 아, 진짜 목적어가 있었던 자리에 가짜 목적어 it을 써놓고 진짜 목적어를 뒤로 뺀다는 거죠. 그죠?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길어서 뒤로 뺀 경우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나는요, 느꼈습니다. 타목하고요. 근데 중요하대. 뭐가 중요한 거죠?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OC 주동관계 되니까, equal 관계 되니까. 그리고 근데 이제 이게 가짜 목적어이고 that 이하가 이게 명접 that인데 이 전체 이하가 이제 이 진짜 목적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느꼈다. That 이하가 그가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알아. 알았어. 그죠? 알아. 그것이 중요하다고. 자기 정체성 알아야 되겠죠. 그죠? 자, 물론 선생님, 잠깐 칠판 잠깐 지울게요. 색깔도 잠깐 바꿔야 되겠네. 잠깐 바꿀게요. 여러분, 여기서 독해에서는 선생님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것은이라고 해석해요. 그것은 이상하네. 근데 that 나왔죠? 요게 진짜 주어구나. 나는 느꼈어. 그것이 중요하다고. 그러고서 아, that 이하, 이것이 중요한 거구나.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여기 identity가 나오는데 요 단어가 중요해서 좀 요 단어를 좀 볼게요. 여러분, identity 하면요. 적어 놓으세요. same, same, 같다라는 어원입니다. 이 단어 엄청 중요한 단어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ID, ID 그러죠? ID, ID, ID 하면 ID, identification, 그죠? 요거를 고친 거죠. 그 다음에 영어에서 FIC 이렇게 나오면 이게 이제 make, 만들다라는 어원을 갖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정체성, 자기 신분, 신원을 나타내고요. 신분증, 동일시한다. 뭐와 뭐를 같은 거로 간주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신분 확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다음 identify, FI가 이제 make 어원인데, make 어원. 똑같은 걸로 만든다는 얘기인데 확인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as와 나오면 identify A as B 하면 A를 B로 확인하다, 즉 A를 B로 간주하다는 의미와 같게 되고요. 그 다음에 with라는 명사, 전치사랑 오면 누구누구와 뭐뭐와 동일시한다. 그럼 누구누구와 공감한다. 공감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아픔 같은 갖고 있는 걸 나도 같은 마음을 갖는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identity 어원이 중요합니다. 요 너무나 중요한 형용사죠. 동일한이라는 뜻입니다. 동일한. 자, 너무 중요한 단어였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두 번째 문 갑니다. blister 하면 우리 다리를 신발에 뭐 새로 사면 물집 같은 거 생기잖아요. 그 물집이란 뜻입니다. 내 물집이 만들었습니다. 타 목적어 나왔어요. 근데 문제가 된대. 뭐가? 그것이 문제란 얘기입니다. OC, 그죠? 목적 보어 자리에 명사도 올 수 있잖아. 그죠? 그 다음에 내 to work이 나왔어. 아, 이게 가짜 목적어고 얘가 진짜 목적어구나. 알겠어요? 이렇구나. 아, 그러니까 걷는 것이 문제가 되게 만들었대. 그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끝나지 않고요. 좀 더 우리가 디테일한 사항을 좀 보려고 합니다.
이런 클래식은 명사로 고전이란 뜻이고 고전적인도 되고 일류, 최고의 이런 뜻도 됩니다. 클래식이. 알겠죠? 이런 것도 이제 독해할 때 필요합니다. 클래식. 자, 여러분, 요거는요, 전에 학력고사일 때 시험이 난 적이 있습니다. 한글로 준 거야. 아, 학생들은 고전 읽는 것을 어렵다고 생각해. 뭐 이런 게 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거를 영어로 어떻게 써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어려워했었던 과거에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학생들이 고전을 읽는다. 그들이 고전을 읽는다. 그럼 문제 완벽하죠. 자, 보겠습니다. 학생들은 발견했어요. 명접 that을 썼어요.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잖아. 근데 그들이 어려운 게 아니라 그들이 고전 읽는 거, 이거가 어렵대요. OC. 될 것 같죠? 틀립니다. 명접 that을 5형식에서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I know, I know 했어요. 그 다음에 that을 쓰고요. 완벽한 문장을 써요. 나는 that 이하를 안다. 이거는 맞죠. 이런 건 맞죠. 그죠? 그런데 5형식에서 5형식의 목적어 자리에 that절. 알겠어? 이거를 쓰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생들은 찾았어요. To부정사 명사용법으로 목적어 자리 쓰고 목적보 쓰느냐? 이거 안 됩니다. 이렇게 안 됩니다. 5형식에서 to부정사는 목적어 자리에 쓰지 않습니다. 이것도 문법 물은 적 있습니다. 그 다음 학생들은 발견합니다. 그것 어렵다. 어허, 얘가 가짜 목적어고 얘가 진짜 목적어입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2번은 틀리지만 요 to부정사를 이 가짜 목적어를 쓰고 뒤로 빼는 건 맞습니다. 맞습니다. 알겠습니까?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러면은 선생님, 요 to부정사를 안 쓰고 동명사를 쓰면 어때요? 요거는 그 다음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가목진목을 하면요. 가목진목을 하면 5형식에서만 가목진목이 있는 줄 알아? 그렇지 않습니다. 자, 볼게요. 여러분, 여기 중요한 숙어 우리 앞에서 선생님 한번 언급한 적이 있거든요. take가 뭐 가지다 이런 뜻도 있고 뭐 참다라는 뜻도 있고 그런데 얘가 여기다, 뭐뭐로 간주하다 이런 이렇게 해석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take A as B, 혹은 take A for B 뭐 이렇게 써서 간주하다는 뜻이 사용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뭐냐, 숙어, 유명한 숙어죠. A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다, 간주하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자, 요게 사용되는데 우리는요 간주합니다. 그것을 아주 당연한 것으로 여겨요. 알겠죠? 요거를 OC로 볼 거냐? 저는 그냥 그렇게 보지 않고 관용 표현으로 보겠습니다. 자, 얘가 that 이하로. 그래서 얘가 가목이고요. That 이하가 진목입니다. That 이하를 당연시 여긴데 that 이하가 뭐예요? 다른 사람들도 또한 다양한 음식을 가지고 있어요. 음식 종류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야. 다른 민족 사람들도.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되게 당연시 여기죠 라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이제 가목으로 사용되는 동사들이 주로 이제 아무 때나 이런 동사들이 올 때 그렇다는 겁니다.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니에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뭐 하고 있는 거냐면 가목 진목의 규칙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2번, 2번, 2번 보겠습니다. 5형식에서, 자, 봅니다. 5형식에서 지금 학생들은 발견합니다. 타했어요. 그 다음에 고전 읽는 것 요것이 어렵다 이렇게 됐는데 지금 여기서 아까도 위에서 봤지만 to부정사가 5형식에서 목적보어 자리에 못 온다고 그랬습니다. 답은 동명사가 올 수 있습니다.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동명사. 자, 5형식에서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는 못 쓰지만 동명사는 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이때 그럼 선생님, 동명사가 이렇게 이제 reading classic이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다면 이것을 대신 it으로 써놓고 it으로 써놓고 동명사를 뒤로 보낼 수는 없습니까? 아니요. 이때 동명사는 대개 가목 it을 사용하지 않고 그 자리에 둡니다. 물론 이것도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서 뭐 표현법들이 바뀔 수 있겠지만, 알겠죠? 동명사를 씁니다. 5형식. 그래서 뒤로 빼지 않는다. 알겠어요? 그 다음 요거 잠깐 볼게요. 옛날에 우리 이제 물론 이 예문 말고도 있었지만 16년도 11월 고1 모의고사 18번에 이런 문장이 나왔어요. 학생들은 발견합니다. 요런 똑같은 지문이 아니라 이런 구조로 놨다는 거예요. 얘가 5고요. 얘가 5입니다. 5를 뒤로 뺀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가주 가목으로 빼지 않고 목적어 개념이 길어서 이런 이제 긴 경우였는데 뒤로 이렇게 빼낸 경우는 있습니다. 드문 경우로. 알겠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요건 뭐 별거 아닌데 뭐냐면 그들은요. 자, make 타 목입니다. 목이 아니라 옷이에요. 가능한. 그 다음에 명사가요. 내가 순수 긴 명사구라고 했습니다. 이 명사 덩어리야. 다음 10년 내, decade가 10년이라고 그랬죠. 다음 10년 이내에 우리나라의 통일 이렇게 이게 한 덩어리거든요. 이 덩어리. 이 덩어리가 너무 길어. 그래서 이런 걸 갖다가 뒤로 이렇게 빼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이것을 대신해서 여기다 it을 써놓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가목 it을 쓰지 않습니다. 알겠어? 자, 그 다음, 뭐뭐를 확실히 하다는 뜻이 있는데, 타목, 가목이고요. 확실한 옷이, 진목을 이렇게 뒤로 빼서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걸 갖다가 이제 관용적 표현법으로 그냥 it도 빼고요. It도 빼고 make sure that 이렇게도 씁니다. 그 다음에 make it clear, clear라는 것도 가목, 목적보어, 진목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 부분은요, 요거는 제가 이제 X 표현했는데 여러분 세모로 바꾸세요. 세모로. 이제 지금 완전히 틀린 건 아니고 이게 이제 뭐라고 원어민들이 말하면 이런 표현들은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해요. 이런 표현들은 seems 뭐뭐인 것 같아요. To be gaining. gain이 뭐죠? 얻다란 얘기죠. gaining. To부정사의 진행을 썼어요. Ground, ground, G R O U O U N D. Ground가 근거, 땅이란 뜻이잖아. 땅, 땅, 바닥, 근거. 그러니까 지금 근거를 좀 얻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표현. 그러니까 원래는 안 썼는데 지금 점차 변하면서 이런 표현을 쓴다는 얘기입니다. 선생님, 이거 문법적으로 중요한가요? 아예 아니지. 당연히 안 나지. 문법적으로. 알겠죠? 이런 표현이 있다. 자, 이 책은 여러분이 평생 동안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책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좀 디테일한 부분도 간혹 제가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알겠죠? 자, 지금 우리 가주 가목의 규칙에 대해서 좀 세세한 것도 공부했습니다. 알겠죠? 그러나 독해할 때는 기본적인 것만 알면 돼요. 알겠죠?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